지난번 강의하실 때 창조와 그리고 기독교 근본주의 또 그쪽으로 해서 말씀하시고 그래서 제가 상당히 그때 눈여겨봤게 했고요.
예, 예, 예.
오늘은 원래 제가 올 때 종교다원주의 쪽에 이제 그런 걸 주제가 이제 그래가지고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왔었는데 시간이 짧아가지고 그에 대해서 말씀하실 게 많을 것 같은데 말씀하시지 못하셔가지고 좀 아쉽거든요.
예. 예.
근데 요거 하나는 조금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싶어서 저는 이런 의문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몰랐던 그런 어떤 시대, 그런 지역들, 그리고 아주 어린아이들이 죽었을 때 이런 어떤 사람들의 어떤 구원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예수님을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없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거든요.
예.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 그리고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다 라는 식으로 제가 그렇게 들어왔는데, 사실 저는 아까 말한 그런 질문을 이렇게 봤을 때 하나님이 설마 그러시겠느냐. 예수님 오시면 그 사람들 다 뭐 예수 안 믿었다고 뭐 그렇게 내팽개치지 않으실 테니까. 그러면 다른 종교에는 그러면 그 구원이 있는가 없는가.
그러니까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그게 이제 기독교 신학에서도 그게 이제 그 논의가 됐으니까 많은 이제 다양한 답변들이 이미 나왔죠. 지난 2000년간. 예.
그럴 때 그래 지금도 제가 알고 있기는 우리가 종교다원주의 같으면 다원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조금 이렇게 조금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결국 하나님은 결국 가장 기본적인 진짜 바른 진리는 우리는 기독교 쪽에서 자라왔으니까 물론 우리 기독교 종교가 다른 종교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 그런 종교라고 우리 믿고, 그 예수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삶과 그 예수님의 생애 그리고 십자가 그의 죽음 그리고 어떤 부활 뭐 그걸 통해서 이게 다른 종교하고 비교할 수 없고, 그리고 우리가 구원이 어떤 것이라는 걸 우리한테 성경의 말씀으로서 계시로서 우리한테 줬으니까 우리 그렇게 믿고 있지만, 그러나 불교에서 아까 말한 그런 나름대로 어떤 구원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 그렇다고 해서 그 불교를 믿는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그 기독교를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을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우리 하나님 그러시지 않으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그 뭐야 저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거를 아주 직접적으로 다룬 책 중에 하나가, 여러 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마 그 번역이 됐을 거예요. 저는 제가 그 MDiv 자체를 여기 한국에서 안 하고 미국에서 하고 이제 거기서 안수를 받다가 보니까 어떤 책이 번역이 됐는지 안 됐는지 정확히 모를 때가 있는데 More Than One Way라는 책이 있어요. 영어 제목이 More Than One Way. 거기에서 네 가지 견해를 가진 네 명의 신학자가 나와서 논전을 벌입니다.
예, 예.
하나가 이제 아주 가장 그 근본주의적인 견해를 가진 사람인데 그게 바로 제가 나온 탈봇 교수예요.
예, 그게, 제가 그 교수한테서 강의를 들었어요. 그 가백 교수한테서 강의를 두 과목이나 들었는데, 예, 저는 이제 그 견해를 택하지 않고, 이제 간단히 네 사람의 견해를 소개시켜주고, 알리스터 맥그래스도 나오고, 이제, 모던 원웨이에 이제 여러 그 교수들은 뭐 교수들 이름을 아실 필요는 없고, 첫째는 보면은 아주 그 극단적인 그, 뭐라 그러나, exclusivism이라 그래가지고, 배타주의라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으면, 한국에 이제, 이게 19세기 말이나 이제 20세기 초서부터, 이게 좀 이렇게 그 보수다 얘기하는, 또 근본주의다 얘기하는 그 교회에서 얘기하는 스타일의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고, 같은 기독교인 안 해도. 근데 이제 한국하고 다른 게 있다면, 제 그 바이올라에도 그 네 가지 견해 가진 교수님 다 있어요. 근데 우리 한국처럼 그 교단 신학교가 아니라 가지고 그거 갖고 뭐 죽이는 살리는 하지도 않고, 그거 그런 게 없어요, 전혀. 네 가지 교수. 두 번째는 이제 뭐 알리스터 맥그래스처럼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갈 수 없다는 말이 직접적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의 그 진리가 종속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 아래에. 그런 의미라고 보는 신학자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그 네 가지 그 견해를 보면, 그리고, 그 종교들이 말하자면 거의 동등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보는 신학자도 있고, 같은 신학자라도. 그 다음에 만인구원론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만인구원론을 얘기하는 사람. 종국적으로는, 근데 카톨릭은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한 가지 장치가 있는데 연옥이에요, 연옥. 그래서 내생 체험을 했다는 사람도 보면 이상하게 개신교 신자들은 죽어가지고 꼭 천국하고 지옥만 보고 오는데 카톨릭 신자는 죽으면은 천국도 보고 지옥도 보고 연옥도 보고 와. 그래서 아마 예수님이 그 천국 그 관광 코스도 A 코스, B 코스가 있어가지고 개신교 교인들이 죽으면은 천국 지옥을 보여주시고 카톨릭 교인들이 그 의식을 이루면 아마 천국 지옥 그 연옥 그 B 코스를 보여주시나 봐. 제 생각은 그래요. 다 개소리란 얘기지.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뭐가 그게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뭐 그 카톨릭 신자가 죽어가지고 갔더니 말이야. 그 카톨릭 신자인 그 케네디가 죽었잖아요. 근데 그놈이 마릴린 먼로뿐만 아니라 무수한 여자들하고 바람을 폈거든. 그랬더니 이제 연옥에서 요즘에 아주 무지 회개하고 있대. 맨날 얻어 마시면서 그래가지고 뭐 그랬는데, 어쨌거나 그런 연옥이라고 하는 중세의 발명품이 있어요. 카톨릭 최대 발명품이라 그러잖아요, 그거를. 연옥이라. 연옥에서 한마디로 예수님을 안 믿었거나, 모르거나, 아니면 믿었어도 한마디로 좀 날라리로 믿은 사람들은 그 기간에 따라서, 죄의 질에 따라 가지고 단련을 받는 거야. 그래서 간다는 견해가 있어요. 카톨릭은 그래서 우리처럼 그 첨예하지 않아요. 거기에 대해서 연옥이라는 완충장치가 있어요. 우리가 자동차를 타면 스프링이 있어서 이게 충격을 완화시켜 주지 않습니까? 그 식으로 그게 있는데 개신교에서는 그게 굉장히 첨예하게 논잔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견해 중에 어떤 견해까지를 내가 포용할 수 있느냐는 각자의 양심에 달린 문제입니다. 각자의 양심에 달린 문제.
제가 지금 항상 좀 여기 와가지고도 좀 그러는 게 시간이 모자라서 말 못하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제가 가진 스펙트럼이 있어요. 여기 권 목사님한테 아까 항상 제가 가진 최대 보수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해도 꼭 나중에 이메일이 오는 거 보면 목사님 얘기 때문에 시험 들었다고 말이지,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눈치를 보는 거예요, 눈치를. 이것도 이게 말이야, 아니 뭐 나는 괜찮은데 뭐 다 불러준 사람까지도 이거 욕먹이면 어떡하나. 어? 제일 나가지고 긴장했던 게 그 큰나무교회. 큰나무교회 가가지고 말이지, 거기 설교도 내가 주일 대예배 설교도 하고 그러는데, 어이구, 이거 뭐 박명수 여기 와가지고 말이야, 지금 몇 년째 잘하고 있는데 말이지, 뭐 이상한 놈 불러왔다고 또 이래서 저거 뭐 어떡하나 말이지, 조마조마한 거야. 그러니까는 항상 제가 100으로 얘기할 거를 항상 한 70, 그래서 자꾸 더듬는 거예요. 제가 어디 가서 말 안 더듬어요, 절대. 예. 저는 그리고 사람 앞에서 얘기할 때 다다익선이 다다익선. 내 앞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눈이 뚜렷하게 보여요, 저는요. 그거 한 가지는 타고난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코스타 같은 데 가가지고도 절대 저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저는 막 뭐라 그래요. 그 질문 받고 이러면은. 근데 거기 가도 아까도 보면. 그래서 이런 얘기가 제가 오늘 뭐 짧게 드린 그런 두마간 성격의 얘기도 뭐 무의미한 거는 아니겠지만, 그거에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로 동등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한 우리가 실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권 목사님이 아까 이제 하시는 뭐 여러 사역이나 이제 또 지나간 그런 거를 잠깐 들었어요. 잠깐 들었는데, 저는 20년 전서부터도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학교를 다닐 때서부터도 그게 제가 생각했던 새로운 목회 한 형태였었어요. 그게. 예. 권 목사님도 그 말을 본인 입으로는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있구나. 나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줄 알았더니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다른 종교들, 불교나 아니면은 이런 그 다른 그 이슬람이라든지 무슨 이 카톨릭 같은 이런 데의 변화의 속도가 개신교보다 빨라요. 개신교보다. 지금 여러분 카톨릭을요, 종교개혁 당시에 카톨릭으로 보면 큰 코딱지입니다. 어디 가가지고. 여러분이 그걸 못 느끼는 거는 좀 이런 말을 하면 좀 여러분 또 너무 나 무시한다고 뭐 이렇게 화내실려나 속으로? 사람이요, 산꼭대기에 올라간 사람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야 됩니다. 내가 그 사람을 못 만났다는 건 뭐예요? 내가 산기슭에 있기 때문에 맨날 그 사람들만 만나는 거예요. 맨날. 내가 거기서 어정거리고 있으니까. 다른 종교는 훨씬 빨리 지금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걸 모르고서 교만을 떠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교인이랍시고 이제, 아, 우리 교회 나가다 이 사람은 안 나와. 그러니까 찾아가가지고 한다는 말이, 어? 그렇게 길 잃고 방황하지 말고 돌아오라 말이에요. 근데 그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 내가 주일학교 반사도 하고 성가대도 하고 그럴 때 그때 처음 전도받아서 들어온 인간이 와가지고 그런 말을 한단 말이지.
그 얼마나 열받아. 자기는 어려서부터 산전수전 공전 다 겪고서 도저히 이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집에서 조용히 신앙생활하고 하는데 와서 그렇게 염장 지르는 소리를 하니까 도저히 이 꼴 못 본다. 그래서 가나안 교인이 또 어디를 가는 거예요? 카톨릭으로 가는 거예요. 카톨릭으로. 카톨릭에 가면 최소한 그런 소리는 안 들으니까. 근데 또 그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뿌듯하겠지. 내가 그래도 길 잃은 어린 양한테 가서 권유를 했다. 마치 여기 저 지하철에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예수천국 불신지옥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자기는 예수님 위해서 지금 일을 한다고 지금 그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얼마나 그날 집에 돌아가면 잠도 잘 오고, 잠이 잘 올 거 아니에요, 많이 걸었으니까. 소리 지르고. 뿌듯하겠어. 자기 만족이 오고. 어? 예수님의 얼굴에다가 그냥 드럼통으로다가 페인트를 갖다 쏟아 부으면서도 본인은 그걸 모르는 거지. 그걸 보면. 그러니까, 이 종교다원주의에 대한 그 이제 두 가지 방법. 첫째는요, 우선 내가 남한테 기독교 알지도 못하면서 비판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기 전에 기본적인 사항으로선 알고 존중을 해야 돼요. 존중을. 구원의 교만으로 전도를 하면 절대 안 되고 구원의 기쁨으로 전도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나의 도덕적 윤리적 생활이 최소한 그 사람보다 낫지는 못해도 비슷은 해야 돼요. 비슷은. 너나 잘하세요 소리 안 들으려면 비슷은 해야 되고, 세 번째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객관적인 방법에서 접근을 하세요. 괜히 교리 갖고 떠들지도 말고, 아, 나처럼 교리사 전공한 사람한테 교리 얘기를 안 하는데 말이지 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그걸 그러지 마시고 인간적인 방법에서 접근하세요. 인간적인 방법에서. 그 마호멧의 생애를 보면 그 마호멧이 얘기한 알라가 진짜 신 같아요? 아니면 예수님의 생애를 봤을 때 예수님이 얘기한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 같아요? 어떻게 판단이 되냐고요. 예, 그러니까 그 창시자의 그 삶이 마치 우리의 삶이, 우리가 성경을 읽지만은 안 믿는 사람은 성경을 안 읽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입니다. 우리의 삶이 성경인데 똑같죠. 그 종교의 창시자가 다 같이 진리를 얘기하는데 그 종교적 창시자의 삶이 그 사람이 얘기하는 진리를 뒷받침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붓다의 삶이나 공자의 삶이나 그러면은 이 무하메드의 삶이 그러면 예수님의 삶보다 그 진리를 더 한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종교다원주의를 그렇게 감정적으로 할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뭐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 종교가 다 비슷한가 봐. 그러면서 말이지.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그냥 나온 김에 철학가 출신답게 제가 이렇게 그 비유 좀 억지 비유 같은 거 두어 가지만 제가 지적을 하고 갈게요. 장님이 코끼리를 만진다 이런 말이죠. 코끼리를 만진다. 그래서 누구는 다 같은 코끼리지만 다리 만져가지고 기둥 같다 그러고, 뭐 누구는 뭐 코 만지고 뱀 같다 그러고, 이딴 얘기 국민학교 때부터 듣자. 아, 초등학교 때부터 듣잖아요. 듣는데 그런 비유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비유예요. 그게 예, 논리학에서 얘기하는. 그게 코끼리인지를 알려면 자기는 장님이 아니래야 되잖아. 근데 지가 장님이 아니라는 걸 뭘로 증명을 해? 네, 그 사람들이 지금 그렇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네, 기독교 목사님 너도 지금 부분적으로밖에 모르면서, 응? 지금 한마디로 코끼리가 기둥 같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얘기를 하는데, 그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그게 코끼리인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자기는, 나는 지금 눈이 가려져 있는데, 자기는 떴다는 얘기인데, 뭘로 증명할까? 그 사람은 뜨고 내가 가려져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만 한 얘기, 그런 얘기는. 예, 하나만 한 얘기라고. 그리고 한 산에 있는데 길이 여러 개라고? 그 자기는 먼 데서 그 산을 보고 있다는 거야. 딴 사람은 오르고 있는데. 어? 자기는 어떻게 거기까지 간 거야, 그 사람은? 그런 게 바로 그게, 소위 말하는 그게 이제 개똥 철학이라 그래가지고 실제 논리학에서 쓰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런 식의 표현이에요. 저는 이거 손봉호 교수님한테서 배웠지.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예, 손봉호 교수님한테서. 그분이 실력이 제일 좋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지금 현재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아무튼 제가 배웠던 수업 중에서 기억나는 건 그분 얘기밖에 없어요. 예. 딴 분들은 그냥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 맞는 말인데 이해할 수 없게. 맞는 말인데 존재가 뭐냐? 존재라는 것은 존재하는 것들이 존재하는 양태다. 이 말이 틀립니까? 맞습니까? 맞아요. 존재가 뭐냐면 존재하는 것들이 존재하는 양태가 존재해요. 예, 이 말이 맞아요. 말이 맞는데 우리는 이 말을 듣고는 잘 모르지. 예, 근데 손봉호 교수님은 좋은 게 그렇게 말씀을 안 하셨어요. 한 번도. 예, 그러니까는 종교다원주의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렇게 그 허점들이 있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있어요. 믿음의 근거가. 예, 제가 어디 가가지고 성경이 무오하지 않다 얘기를 하면 항상 지적받는 게 그 얘기부터 항상 먼저 하니까 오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것처럼. 예, 저는 너무나 답답해서 하는 얘기인데, 예, 마음이 급해서 제가 그랬어요. 마음이 급해서. 이제 나이도 좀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이제 조심을 해야 되죠. 뭐 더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시면 이제 저는 이제 그만 떠들고 이제 막 이렇게 좀, 예, 그냥 뭐, 예, 가실 분은 가시더라도 막 하실 때까지
궁금하신, 예, 뭐,
아니,
아무나.
예, 질문하시죠.
뭐 시간이 지났는데 저도 <laughs> 좀
예, 예.
아니요.
박사님 처음 뵈가지고 그 종교 다원주의가 나쁜 건지 저는 그게 기본적으로 좀 의문이 드는 게, 일단 저희가 접해본 종교가 기독교고 기독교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독교하는 카톨릭을 포함한 신교 포함해서 기독교인데, 그것도 태생은 유대교의 뭐 이단아처럼 있다가 지금은 뭐 전 세계 가장 주류 종교가 됐지만, 저희가 믿는 하나님하고 그럼 유대교의 엘로힘 하나님, 야훼 하나님하고 기독교 하나님 다른가? 카톨릭 하나님이 다른가? 아까 말씀하신 그 이슬람의 알라, 그러니까 엘로힘이 아랍어로는 알라가 되는 거고, 뭐 똑같이 이제 구약에 기반을 둔 종교가 이슬람이지 않습니까? 마호멧이 종교를 창시했다고 그러지만 그 양반의 종교를 창시를 한 게 아니라 자기는 철저하게 자기를 신격화하는 거를 배격을 하고 오직 알라 하나님만 믿으라라고 하고 돌아가신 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어떤 종교가 아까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하고 결부를 해서 동양의 아까 말씀하신 그 불교나 유교나 우리나라 전통 그런 그 우리 원래 뭐 단군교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결국은 각 지역에서 그때 당시 문화적인 어떤 역사적인 배경에 의해서 부르는 하나님의 용어가 다른 거지. 결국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냥 종교로서 기독교 안에 갇힌 하나님이 아니고 정말 누군가가 우주를 창조했다라는 관점에서의 그런 뭐 어떤 그 태초의 근본의 어떤 하나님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라고 그러면 각 지역에서 믿는 하나님의 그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 거지 그분들이 믿는 하나님이 다 다르다고 할 수 없지 않겠느냐. 그런 의미에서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게 이런 관점이 종교 다원주의가 아닌가 싶거든요. 이게 잘못된 생각인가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관점에서 우리는 존재론적으로 모든 인류는 다 하나님의 자녀죠. 그런 면에서는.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차별이 있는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려가지고 다 같은 어떤 그 초월적인 존재를 상정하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하지만 어떤 초월적인 존재를 상정한다고 하지만 실제 조금씩 다른 관념들을 갖고 있어요. 심지어는 같은 종교를 믿는다고 해도 우리 개인 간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듯이. 그런데 이제 종교 간에는 많은 차이가 있는 거죠. 보면은 아예 그런 어떤 초월적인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종교도 있는 거죠. 불교처럼. 그래서 뭐 종교학적인 면에서만 본다면은 불교가 가장 진화한 종교예요. 다신교에서 일신교로, 일신교에서 제로신교로. 제로신교의 대표가 누굽니까? 그것이 바로 불교죠. 그런데 바로 지금 그 말씀하신 그것과 아까의 그 얘기가 말하자면 이제 연결되는 얘기예요. 존재론적으로 우리 모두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거는 우리 인간이 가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어떤 방법이 있는 거죠. 그 방법이 우리가 예상했던 방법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가 예상하는 좋은 방법이라는 건 물론 뭐 한꺼번에 다 그냥 그렇게 알려주시는 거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안 하셨다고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 성경의 기본적인 얘기들은 그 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류의 역사를. 그런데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방법에 있어서의 한마디로 그 각자의 그러니까 주장하는 그것은 결국 그 창시자의 말하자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의 그 언행이라든지 그 전해지는 그런 그것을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바로 그런 측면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들을. 예를 들면은 그 사람이 나를 신격화하지 말라, 나를 신격화하지 말라, 알라 신만을 섬기라고 했다는 것이 그 사람을 정당화하지 못해. 왜냐하면 본인이 실제로는 신격화됐기 때문에. 예수를 지금 얘기해가지고 뭐라 그래서 어떤지는 못하지. 한번 그러나 그 사람을 지금 만화에서 씹거나 내가 만평에서 씹으면은 당장 어떻게 되시는지 알죠. 예, 우리가 지금 <laughs> 숨어 살아야 돼 평생을. 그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물론 현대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당대에도 그랬어요. 당대에도 그 사람은 실제로는 어떤 종교의 창시자보다도 높임을 받고 그 사람이 어떤 종교의 창시자보다도 신격화돼서 실제 면에 있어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단 종교도 다 뭐예요? 하나님 섬긴다 그래. 이단 종교도. 정명석이도 하나님 섬긴다 그래. 정명석이도. 그러나 정명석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는 것은 그의 행동을 봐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정명석이 저놈은 가짜다. 똑같다는 얘기죠. 같은 맥락에서. 그 정도로 망가진 사람은 물론 아니에요. 그 정도로 망가졌으면 그 정도로 큰 종교가 못 됐겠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비교했을 때 다른 사람들의 삶과 그들의 종교와의 연관관계라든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인과관계가 있었지만 예수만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입증해내라고 하는 예수의 부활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수를 부활시킴으로써 하나님이 이 사람만이 나의 말하자면 최종적인 한마디로 그 계시자, 나를 계시하는 계시자라는 것을 입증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그것을 째껴놓는다 하더라도, 그 나사렛 예수의 어떤 삶과 죽음, 그의 실패한 삶과 지금의 기독교와 사이의 그거는 그 자체의 그 인과관계 없음 자체가, 우리 인간적인 생각에서 없음 자체가 말하자면 하나의 그거 못지않은 증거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맺는 면에서는 지금 말씀하신 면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존재론적인 면에서 분명히 분명히 우리가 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가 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그 절대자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그 사람을 그렇게 부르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뭐 종교 문화에 따라서 이름이나 표현 방법이 다르더라도, 그러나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은 우리 인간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이 어쨌거나 간에 누군가를 통해서 알려주셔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그와 같은 삶을 살고 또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제자들에게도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시킨 그 예수 그리스도가 최종적인 계시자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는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그리고 뭐 여기 들으시는 분들이 뭐 다 그렇게 믿으시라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 여러분 마음대로예요. 지금 뭐 제가 뭐 까놓고 얘기해서 여러분 몸은 지금 붙잡아두고 있지만 마음은 뭐 지금 뭐 집에도 가 있다가 뭐 갑자기 황 목사 얘기가 왜 저렇게 끼러 그래가지고 뭐 마누라하고 싸우기도 하다 마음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지금 보면 우리 마음은 정말 이 차원을 초월해서 존재하지 보면요. 예. 코스타에 가면은 결혼 상대자 만나려고 오는 그 젊은 석박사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눈동자가 벌써 내 얘기를 안 들어. 지금 빨리 점심시간에 가서 그 자매하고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인간이 안 꺼내. 시간이 안 됐거든. 그래서 막 이런 거 하는데 제가 이런 얘기하고 그러면요. 다 웃어요. 웃는데 사실이에요, 이게. 예.
저 질문해도 돼요?
예, 예, 그냥 뭐.
아까 저 제일 중간에 들어왔지만 그 무속도 무교라고 얘기를 했는 게 저는 좀 되게 신선했거든요.
예, 그럼요.
그 종교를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게 조금
거기, 되게 긴데 시간이 기니까요. 총균쇠를 쓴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가 어제까지의 세계라는 책을 썼는데,